네, 안녕하세요. 공주대학교 김건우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공학 분야 에이아이의 기초와 응용에 대해 설명하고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 에이아이 또는 이제 인공지능은 어, 대부분 많이 듣고 접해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오늘날에는 전기가 모든 산업에 필요하듯이 어, 에이아이도 다방면에 적용이 가능한데요. 어, 한 가지 용도로만 사용되지 않고 전기처럼 다양한 응용 분야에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어, 하지만 에이아이가 하나의 개념은 아니고 어, 여러 개념의 종합이라고 이해해야 합니다. 어, 에이아이의 가장 큰 영역은 지도학습이라는 영역입니다. 어, 에이아이, 어, 지도학습은 사물을 인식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어, 생성형 에이아이는 또 다른 분야인데요. 어, 최근 핫한 게 바로 이 분야이죠. 어, 챗지피티, 구글 바드, 엠에스 코파일럿 등이 이에 속합니다. 어, 그 외에도 비지도학습 그리고 강화학습과 같은 영역도 존재합니다. 어, 하지만 우리는 가장 큰 에이아이인 지도학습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 어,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기술들이기도 하고요. 네, 지도학습은 사물을 분류하고 인풋을 통해 아웃풋을 산출하는 것을 잘합니다. 어, A, A라는 인풋이 주어지면 B라는 아웃풋을 내놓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메일이 주어지면 어, 지도학습으로 메일을 분류하여 어, 스팸 메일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어, 지도학습을 이용한 가장 수익성 높은 분야는 아마도 온라인 광고일 텐데요. 어, 사용자가 클릭할 가능성이 있는 광고를 분류하여서 사용자와 관련성 높은 광고를 노출시키는 것이죠. 어, 자율주행차의 경우에는 자동차의 센서는 센서를 통해서 정보가 주어지면 지도학습을 통해서 다른 차들의 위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에이아이 펀드에서 이제 진행한 프로젝트 중 하나로 어, 선박 경로를 최적화하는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어, 선박의 이동 경로가 주어지면 어, 이를 통해 소비될 연료량을 계산하고 선박의 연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이처럼 지도학습의 장점 중 하나는 한 가지 용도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다방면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지도학습이 적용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레스토랑의 리뷰를 분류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몇 가지 dataset을 수집을 해야 합니다. 어, dataset 측정값들의 쌍을 수집하는 거죠. 어, 예를 들면은 샌드위치가 맛있다는 이제 긍정 표현이고 서빙이 느리다는 부정 표현이라고 분류를 하는 겁니다. 어, 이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샌드위치예요 라는 반응이 있으면 어, 이는 긍정 표현으로 분류를 할 수 있겠죠. 어, 실제로 만든다면은 이제 몇천 개에서 몇만 개의 데이터 쌍이 필요할 겁니다.
어, 지도학습은 먼저 데이터를 분류하기 위해서 데이터에 라벨을 붙여야 됩니다. 어, 몇천 개의 데이터 쌍에 라벨을 붙여야겠죠. 어, 그런 다음에 이 데이터를 통해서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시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학습된 에이아이 모델을 어, 실행한 이제 서비스를 찾고 어, 그런 다음에 의자가 편해요 라는 텍스트를 입력하면은 어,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다는 결과를 도출해 줄 겁니다. 어, 이제 약 십 년에서 십오 년 전부터 이제 연구에 의하면은 간단한 에이아이 모델, 어, 예를 들어서 간단한 신경망 또는 딥러닝 알고리즘을 훈련시킨다면은 어, 이런 간단한 에이아이 모델은 좋은 성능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모델에는 더 많은 데이터를 입력을 하면은 성능이 조금씩 향상되다가 평준화가 됩니다. 어, 그러다가 그 후에는 성능이 향상이 되지 않게 됩니다. 어, 그러나 현재는 지피유를 사용하는 대규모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을 하는 경우에 데이터의 양이 증가함에 따라서 그 성능은 계속해서 좋아지게 될 겁니다. 과거와 다르게 어, 왜 건설 분야에서 에이아이를 다뤄야 하는지 어, 이를 통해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 지난 십 년의 에이아이 발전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인 챗 지피티 같은 인공지능 또한 많이 발전을 했는데요. 어, 개발자 도구로서의 언어 모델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식당 리뷰를, 어, 식당 리뷰 자동 분류를 이제 에이아이 지도학습을 통해 만드는 과정을 이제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를 위해서는 많은 데이터들을 모으고 어, 라벨을 달아줘야 하는데 어, 완료하려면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에이아이 모델을 만들고 학습시키는데 또 삼 개월이 걸립니다. 어, 이후에 최적화까지 또 삼 개월이 걸리는데요. 어, 반대로 이제 챗 지피티를 기반으로 해서 어, 작동되는 생성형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러한 프롬프트를 만드는데 어, 몇 분이나 몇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될 겁니다. 어, 질문만 하면 되니까요. 어, 그 후에 클라우드에서 어플리케이션을 구동시키고 어, 적용하는데 몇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어, 이렇게 생성형 에이아이를 함께 이용하면은 일 년 정도 걸리던 에이아이 모델을 일주일 만에 마-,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고 이런 모델을, 아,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이제 직접 이제 에이아이를 코딩을 해보고 실습을 진행하기 위해서 어, 파이썬 코딩 환경을 만들고 기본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에이아이를 구현하는 데는 어, 파이썬 언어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파이썬 설치부터 먼저 해야, 해야 되겠죠. 어, 화면에 보이는 링크로 접속을 해서 삼 점 일이 버전을 다운받겠습니다. 어, 다운받은 파일을 실행하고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편의를 위해서 아나콘다라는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을 건데요. 어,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파일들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어, 다루기가 매우 쉽습니다. 네, 설치가 끝나고 아나콘다 내비게이터를 실행을 하면 주피터 노트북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노트북을 실행하면 본인이 사용하는 웹 브라우저로 구동이 될 겁니다. 어, 가볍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어, 셀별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서 많이 사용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원하는 경로에 파일을 생성하면 확장자가 아이피와이엔비로 파이썬 코드가 저장이 되는데요. 이제 이러한 화면이 떴으면은 모든 준비가 끝난 겁니다. 이제 명령창에 코드를 입력하고 Shift Enter를 누르면은 코드가 실행이 될 겁니다. 어, 단축키는 본인이 편하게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식당 리뷰글을 감정 분류기로 분류하는 것을 예시로 들었는데요. 직접 코드를 짜보겠습니다. 어, 네, 감정 분류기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데 이 짧은 코드만이 사용이 됩니다. 이제 오픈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몇 가지 툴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이 됐고요. 어, 이제 여기에 제가 그리고 텍스트가 주어지면은 이를 긍정적인 반응, 부정적인 반응으로 분류하라는 코드를 입력을 했습니다. 어, 여기에서 저는 갈 때마다 만석, 커피도 맛있지만 어, 브런치 맛집답, 맛집답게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라는 리뷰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어, 이제 이 텍스트를 가지고 어, 그 반응이 긍정적인지 혹은 이제 부정적인 반응인지 이제 어떻게 분류를 하는지 이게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일 번 일이라고 결과가 나왔는데 여기서 영은 부정, 일은 긍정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 표현이 긍정적이라는 표현을 결과를 얻었어요. 어, 이제 이게 감정 분류기를 만드는데 필요한 코드의 전부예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현재는 이제 과거와 다르게 이제 십 분이면은 이런 시스템을 누구나 만들 수 있다는 얘기를 어, 드리는 겁니다.